탈모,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헤라클 헤라 혁명의 탈모 치료에 따른 발모 순서. 발모의 순서는 탈모의 순서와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탈모의 순서는 남성 MU자형 탈모, 남성 M자형 탈모, 남성 OU자형 탈모, 남성 O자형 탈모, 여성형 갱년기 탈모, 여성형 산후 탈모 등의 탈모 유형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아비마 부근 모발이 먼저 빠지느냐, 가마 부근 모발이 먼저 빠지느냐, 가르마 부근 모발이 먼저 빠지느냐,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모발이 먼저 빠지느냐. 여성형 탈모에서는 남성 M자형 탈모형처럼 아비마 쪽에 M자 부근에 탈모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성형 산후 탈모의 경우에는 산발적으로 한 움큼씩 한 움큼씩 머리카락이 빠진다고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원형 탈모의 경우에는 발생 위치가 특별히 정해지지 않고 산발적으로 발생합니다. 다만 주로 가마나 가르마 부근의 원형 탈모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탈모의 순차적인 순서에 따라 모발의 탈락이 이루어진다면 발모의 순차적인 순서는 모발의 탈락 순서가 아닌 순서를 되짚어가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즉, 남성 M자형 탈모와 남성 MU자형 탈모와 같이 아비마 모발부터 탈모가 발생한 경우에는 아비마 모발이 가장 최종적으로 발모됩니다. 남성 O자형 탈모와 남성 OU자형 탈모와 같이 가마 부근의 모발부터 탈모가 발생한 경우에는 가장 정수리 부근의 모발이 가장 최종적으로 발모됩니다. 다만 두개골의 두상 형태에 따라서 탈모와 발모 양상의 개인적인 차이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